안녕하세요. 제가 번역한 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파이썬 데이터 클리닝 쿡북이고요. 이 책은 원서가 같은 제목으로 파이썬 데이터 클리닝 쿡북이라는 책이고요. 평점이 좋습니다. 다 별 5개 중에 4.7개. 이 책을 뭐 자세히 설명드리진 않고 실습하는 거 방법만 좀 알려드릴게요. 아나콘다를 꼭 사용하실 필요는 없는데 저는 일 때문에 이것저것 환경이 많이 필요해서 아나콘다를 쓰는 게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나콘다로 기준으로 그리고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환경을 이미 만들어 놨는데 그걸 삭제하고서 진행할게요. 현재 만들어 놓은 게 데이터 클렌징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삭제해야 되는데 conda remove 자, 요 위치에 있는 파일들이, 파이썬 패키지들이 삭제가 지금 된다는 얘긴데 정말 지워졌나 한번 볼게요. 뭐가 조금 남아 있는데 얘네들도 다 지워버릴게요. Envs 밑에 있는 데이터 클렌징을 디렉터리까지 싹 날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설치할게요.
제가 도스 명령이 좀 헷갈려가지고 수십 년 써도 그래도 헷갈리더라고요. 제가 도스 쓴 지가 벌써 20년 넘은 것 같은데. 네, 데이터 클리닝 디렉터리가 삭제됐고요. 제가 D 드라이브에 예제 파일도 정리했으니까 가지고 있겠죠. 그것도 삭제를 일단 하고, 아, 여기 근데 이름이 데이터 클렌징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원래 제목이 클리닝이었거든요. 이 홈페이지 주소랑 깃허브 만들어 주시는 분이 클렌징으로 해주셔서 그냥 그렇게 저도 맞춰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 PC에 로컬 예제 파일 디렉토리도 삭제하려고 합니다. 데이터 클렌징으로 되어 있는 거. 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비슷한 환경이겠죠? 아나콘다 설치하는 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아나콘다 설치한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일단 예제 코드 다운로드를 먼저 하시면 되는데, 여기 홈페이지에 있는 예제 코드 다운로드 여기를 누르면 깃허브에 있는 압축 파일이 들어오네요. 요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푸셔도 되는데, 제가 더 권장드리는 방법은 github.com 가셔가지고 위키북 Repository 주소까지 알면 다 치셔도 되는데 위키북 repository 여기서 데이터 검색하셔도 돼요. 그러면 메뉴에 뜨는 데이터 클렌징 이 repository가 이 책에 예제 코드가 있는 곳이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깃허브 데스크톱을 깔아서 쓰시면 편하거든요. 저는 이거를 주로 많이 써요. 윈도우에서. 지금 이 깃허브 데스크톱이라는 앱이 설치가 안 돼 있으신 분은 설치 과정이 필요하고요. 설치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는 원격 repository 깃허브 사이트에 있는 곳, 그리고 여기는 이제 local PC, 제 PC인데 저는 여기가 이제 기본 세팅인데 그냥 보시기 편하게 C 드라이브 root에다가 옮겨가지고 여기로 지정해서 보여드릴게요. URL 확인하고 clone 누르시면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다운로드 됐고 current repository 이렇게 이제 history가 보이는데 여기 데이터 클렌징 폴더가 새로 생겼죠. 여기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 깃허브 사이트 구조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requirements.txt라는 파일이 있어요. 자, requirements.txt에 있는 요 내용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전부 다 pypi.org에 있는 파이썬 패키지명이거든요. 이러이러한 패키지들을 설치를 해야 코드를 실행할 수 있다라고 제가 써놓은 거예요. 원 저자분이 이 파일을 만들어 놓진 않았고 제가 코드 테스트하면서 필요한 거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하나하나 pip install로 다 따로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이 파일명을 가지고 설치하실 수 있어요. Pip install 뭐가 지나갔냐? 빨리 지나갔는데요. 자, 제가 여기서 pip install 명령 쳤잖아요. 그래서 다 깔려 있는데 뭘 또 까냐? 지금 already satisfied라고 한 거고, 아, 근데 이제 이 명령을 base 기본 환경에서 이 명령을 치면 기본 환경에 바로 설치가 되고, 만약에 환경을 만들면서 하고 싶다. 자, 지금 이 명령은 아나콘다 가상 환경, 파이썬 가상 환경을 만들어 달라는 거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제 기존에 파이썬을 설치해서 쓰고 있다가 뭔가 패키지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책의 실습을 하려고 패키지를 깔려다 보니 패키지 버전이 뭐 달라지고 막 해가지고 기존 프로그램들 잘 돌아가던 것이 갑자기 뭐 안 돌아가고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 환경을 분리하려고 이렇게 가상 환경을 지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클렌징이라는 가상 환경에서 테스트하면 이제 다른 프로그램, 다른 파이썬 프로그램들에는 영향을 주지 않겠죠. 진행 여부를 결정하기 전에 잠깐 검토해 봐야겠죠. 제가 쳤던 명령이 요 명령이었어요. 가상환경의 이름은 데이터 클렌징이고 파이썬 3.8을 기준으로 패키지들을 설치해 달라고 지금 얘기를 할 거고, 아직 패키지 설치는 하기 전이에요. 그런데 환경을 만들 때 아나콘다가 기본으로 이런 패키지들을 넣어주는 겁니다. 네, 여기서 yes. 네, 환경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제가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 아, 환경 만들어졌네, 설치하자, 여기서 바로 pip install, 그런 실수를 많이 했는데 환경에 들어가서 설치하셔야 돼요. C, 아, cd가 아니지. conda activate 여기 나와 있죠. Conda activate data cleansing. 이렇게 해서 환경이 바뀐 걸 확인하시고 거기다가 pip install -r requirements 명령을 내려주시면 이 파일에 적어놨던 패키지들이 쭈라라라라락 설치가 됩니다.
여기 설치되는 버전들은 뭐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이 실습을 언제 하시느냐에 따라서 또는 파이썬 버전을 몇 버전으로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이런 패키지들의 버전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습하면서는 요즘에 많이 쓰는 패키지 버전에서 크게 문제가 없게끔 테스트를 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실습하시다가 뭔가 문제가 생긴다 하면 여기 깃허브에 찾아오셔가지고 이슈 여기 눌러가지고 new issue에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뭐 무슨 무슨 파일을 테스트 했는데 무슨 오류가 났고 제 환경은 파이썬 몇 버전에 패키지는 몇 버전이고 사용하시는 패키지를 버전을 알려주시면 오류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successfully installed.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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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많이 설치가 됐죠? 제가 적어주지 않은 패키지도 이제 설치가 좀 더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각 패키지가 의존하는 또 다른 패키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그러면 실습하는 법 보여드리면은 1장 들어가 볼게요. 1장에 여기 1.1b 이렇게 이제 번호들이 있는데요. 요게 챕터는 장 번호, 요게 하나가 1장, 2장, 3장 이런 장 번호이고요. 여기 앞에 있는 파일 앞에 있는 번호는 절 번호입니다. 책에 있는 장절과 이 파일명이 맞춰져 있고요. 자, 여기 1. Importing csv.py 요게 이제 1장 1절에 있는 예제 코드겠죠. 일단 내용을 잠깐 볼까요? 가운데 공백이 하나 있기 때문에 큰 따옴표로 감싸주셔야 제대로 될 겁니다. 자, 이러한 파이썬 스크립트입니다. 저는 도스창에서 지금 보여드리지만은 노트패드라든지 Notepad++라든지 뭐 PyCharm이라든지 Visual Studio Code라든지 각자 좋아하시는 편집기를 사용해서 하셔도 되고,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 텐데 주피터 노트북을 쓰셔도 됩니다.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파이썬에서 실행하는 걸 보여드리면은 파이썬 파일명 이렇게 하시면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실행이 되겠죠. 네, 지금 뭐라고 나오지가 않는데요. 이게 왜냐하면은 프린트문을 사용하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창을 하나 더 띄워서 볼게요. 파이썬 인터프리터를 이렇게 띄우신 다음에 예제 코드를 긁어가지고 테스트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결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주피터 노트북을 사용하게 되면은 쭉 지금 주피터 노트북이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먼저 설치하고 가볼게요. 주피터 노트북을 윈도우에서 사용하려면은 conda 명령으로 설치를 했을 때 잘 됐던 것 같아요. Conda로 주피터 설치하고요. 이 repository의 홈에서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보이겠죠? 자, 그러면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1장 1절 예제를 다시 테스트 해볼 텐데, 여기서 바로 클릭하면은 그냥 파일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new 하셔가지고 노트북을 하나 만드셔요. 이거를 카피해서 한 번에 다 해도 되겠지만은 한 번에 다 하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끊어서 하면 더 좋겠죠.
아, 이거 귀찮네요. 노트북을 다 만들어서 넣어드려야 되나? 근데 노트북을 넣어서 만들어 드리게 다 넣어버리게 되면은 코드가 중복돼서 나중에 뭔가 수정할 일이 있을 때 일관성이 없어질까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다고 일단 저는 생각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주피터 노트북을 직접 만들려면 귀찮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P2J라는 패키지가 있어요. 설치를 하신 다음에 파이썬 파일 있죠? 파이썬 파일 이름을 주고 P2J를 실행하시면 이렇게 노트북이 만들어집니다. 요거는 원래 있던 파이썬 파일이고 이거는 방금 P2J로 만든 주피터 노트북 파일이죠. 보시면은 이렇게 파일명이 나오고 클릭하시면 따단 이렇게 나뉘어져서 잘 들어옵니다. 파이썬 파일과 비교해보면요. 노트북에 4줄 들어왔죠. 주석문은 Markdown으로 별도의 셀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코드, 이 코드가 여기 들어갔고 이 코드는 여기 들어갔고.
이런 식으로 아주 간편하게 됩니다. 이거 참 좋네요. 이렇게 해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테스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책 읽으시다가 번역이 좀 잘못됐다 싶으면 악플 달지 마시고 여기다가 알려주시면 돼요. 이슈에다가 책 몇 페이지가 번역이 이상해요 알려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제 코드가 이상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책이 읽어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구입하신 곳에 가셔가지고 네, 번역하느라 고생하셨어요. 댓글 하나 써주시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댓글은 좋은 댓글 쓰고 별점 낮게 주시는 분 계신데 그렇게 하면은 힘들어요. 제가 먹고 살기 힘드니까요. 별점은 5개 아시죠? <laughs> 아, 강요는 아니고 그냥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좋다고 느끼신 만큼 여튼 네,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